한국 최고의 명문대라고 불리는 서울대학교. 서울대 학생도 태권도에 미쳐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지금 시작합니다.
네, 저희 서울대 태권도부는 어, 서울대학교 안에서 태권도에 관심 있는 학생들이 모여서 활동하는 동아리이고, 어, 저희는 전부 다 이 태권도 겨루기에 미쳐 있다고 볼 수 있는데, 인원은 이제 얼마 전에 백오십 명이 됐는데 보통 이제 거의 반반인데 여자가 조금 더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도 육십 대 사십? 네.
서울대 학생은 공부 벌레라는 말. 그런데 이곳은 사뭇 달라 보입니다.
대학교 들어오면서 운동을 하고 싶은 것도 있었고 운동부에도 들어오고 싶다고 생각했고, 그리고 약간 태권도가 도복이 멋있으니까 여러 운동들 중에서도 태권도부를 들어오게 된 것 같아요. 태권도가 어쨌든 우리나라 국기니까 배워, 배워보고 싶다는 생각은 항상 계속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뭔가 품새 같은 거 그래도 가끔씩 어떻게든 보게 되는데 그런 절도 있는 동작들이 멋있다고 생각해온 것도 있었고.
겨루기를 굉장히 재미있다고 느끼기 때문에 이제 하루에 상당 부분을 쪼개서 여기 이제 투자를 하는 것 같고, 그다음에 또 이제 그 오해 중 하나인데 제 주변 사람들을 봐도 맨날 공부하는 사람이 <laughs> 잘 없습니다. 다들 운동하는 것도 엄청 좋아하고, 그래서 여기는 이제 운동하는 공간이기도 한데 저희 생활 터전이기도 하거든요. 저만 해도 이제 대학교 인간관계에도 대부분 태권도부 사람들로 이루어져 있어서 이제 그냥 그런 사람들 사이 어떤 친목이나 이런 이유로도 되게 여기 많이 투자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사실 대학교 일, 이 학년 때는 공부를 안 하고 싶어서 여기 들어온 게 더 컸거든요. 그래서 어, 뭔가 에너, 에너지를 쓰고 싶은 창구로서 태권도부를 이제 나왔는데, 나와서 하다 보니까 이제 공부를 좀 해야 될 것 같은 시기인데 이미 너무 깊게 발을 들여놔가지고 빠져나갈 수 없어서 하고 있는 중입니다. <laughs>
이 학년 때 주장을, 부장을 맡았을 때 거의 다 신입생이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태권도를 안 배워본 친구들이 거의 대부분이었는데 올해 같이 대회를 뛰면서 같이 입상을 했었단 말이에요. 그때가 가장 뿌듯했던 것 같아요.
저희 제일 큰 대회 중 하나가 그 전국대학 태권도 동아리 대회인데, 이제 작년에는 여자부 일 위, 네 개, 그다음에 이번 연맹 회장기에서는 여자 금메달이 그래서 세 개 이렇게 땄습니다. 네.
겨루기 대회 같은 거 나가면서도 아, 내가 긴장했을 땐 좀 어떤 압박을 받고 스트레스를 어떻게 받는구나 이런 생각도 하고, 아, 생각보다 이 투지랑 정신력이란 게 되게 중요하구나 이런 생각도 많이 하고.
그래서 태권도 대회를 나가고 다른 사람들과 경기를 뛰면, 뛰고 이제 그래도 제가 제 인생에서 성취감을 얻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는 것 같아서 좀 좋았어요.
뭐 어떤 경기에서 심리적으로 우위를 점하고 그런 과정에서 어 되게 그 멘탈적으로 안정돼 있는 그런 상태를 만드는 게 또 중요하고 어 그런 능력이 또 길러지는 것 같습니다.
근데 태권도는 몸으로 하는, 몸만 가지고 하는 운동이기 때문에 이제 언제 어디서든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것 같고, 또 스트레스가 많은 <laughs> 대학생들한테는 조금 격한 운동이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일단 대학생이 처음 돼가지고 챙겨야 될 것 중 하나가 어, 운동이죠. 뭔가 되게 다이나믹하고 뭔가 게임의 요소가 들어가 있고 또 이제 뭔가 동적인 그런 재미를 추구하시는 분이라면 태권도가 좋은 선택지가 될 것 같습니다. 매력. 제가 느끼기에 제일 큰 매력은 이전까지 인생에서 없던 새로운 재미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어, 자세를 보고 뭐 어떤 동작이 나올지 예측하고, 아니면 이제 아, 제가 지금 들어오나 아니면 가만히 있으려나 또 아니면 또 받아차기를 차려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그에 맞춰서 또, 어, 내 전략을 바꾸고, 또 이제 한편으로는 그런 것과 관계없이 나만의 스타일을 또 만들어내고 이런 과정에서 되게 어, 태권도 안에서도 새로운 재미가 계속해서 나타나는 거예요.
어, 태권도의 매력, 겨루, 저는 겨루기밖에 안 해서 겨루기 얘기를 하자면 어, 타격의 쾌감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One thing I know about love, you never know when it's coming, but you sure know it when it does. Yeah. One thing I know about love, you might get what you ask for, so you better be sure.